무서운 그림자, 박쥐와 마법책, 할로윈이 다가와요. 복장 준비는 끝나셨나요? 풍선으로 사람을 놀래킬 수 없다고요? 아니에요. 스펀지 몇 개를 준비하세요. 부드러운 부분을 잘라서 거친 부분만 남게 해주세요. 큰 물방울 모양으로 자르고 풍선을 불어서 눈 대신 방울을 붙일게요. 글루건을 사용해요. 마커로 코와 입을 그려줄게요. 이제 고무장갑이 필요합니다. 엄지를 속으로 넣고 솜으로 채워주세요. 무서운 손이 되었어요. 스펀지로 초록색으로 칠할게요. 다른 쪽도 똑같이 칠해주세요. 옛날 옛날에 파티에 입고 갈 옷을 정하지 못해서 시간을 낭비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옷장에 손님이 왔네요. 외계인이에요. 엄마야! 상상도 못했는데요. 손 저리 치워. 아니면 더 안아줄래? 외계인 코스튬이 나쁘지 않은데요. 외계인도 포옹을 좋아한대요. 다음 아이디어는 풀누들과 호일을 써볼게요. 풀누들 끝에 종이컵을 붙이고 호일로 덮어주세요. 이제 훌라후프를 가져와서 긴 고무밴드를 붙일게요. X자 두 개를 만들고 은박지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샤워 커튼을 동그랗게 달아주고 고무밴드를 어깨에 끼워서 훌라후프를 입어봐요.
깨끗한 걸 좋아한다고요? 이 코스튬을 입어보세요. 항상 원하던 물건이 만들어졌네요. 휴대용 샤워 시설. 이제 어디서든 깨끗이 씻을 수 있어요. 샤워캡 쓰는 거 잊지 마시고 재밌게 놀아봐요. 어떤 코스튬 컨테스트라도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볼에 눈이 생겼나요? 아야, 아파요. 더 생겼는데요? 멈추지 않아요. 큰일 났어요. 새로운 바이러스 때문에 제 얼굴이 눈으로 덮였네요. 카드보드 마스크를 준비하고 빨간 아크릴 페인트로 입술을 칠해주세요. 빈 눈에 인조 눈썹을 붙이고 이제 인형 눈을 준비해서 마스크를 채워줄게요. 하나하나 조심히 붙여요. 남은 공간이 없을 때까지 잘 채워서 붙여주세요. 정말 무서운데요? 여기도 저기도 눈. 공포증이 생길 것 같아요. 제 마음을 읽고 있는 것 같네요. 할로윈 파티에 시도해볼 수 있는 룩이에요. 집에 오래된 아기 인형이 있나요? 좋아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팔과 다리를 떼주세요. 머리띠 2개가 필요합니다. 머리띠에 붙여주면 정말 으스스해요. 그렇죠? 친구들이 다 놀랄 거예요. 여기 인형을 못살게 구는 친구가 있어요. 아기 인형들에게 미안하지도 않나요? 나쁜 짓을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보세요. 무서운 아기 인형으로 변해버렸네요. 정말 징그러워요. 아직도 뭘 입을지 모르겠다고요? 그냥 마스크만 쓸까? 아야! 손이 찔렸어요. 압정은 왜 이렇게 날카로운 건가요? 저런, 이것 좀 보세요. 보통 압정이 아니었나 봐요. 카드보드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마커로 테두리와 코에 브릿지를 그리고 따라서 잘라줄게요. 압정과 글루건을 준비하세요. 뾰족한 부분이 올라오도록 붙여줄게요.
마스크 전체를 채워서 전부 뾰족하게 만들고 검정 마커로 입을 칠해요. 고무줄을 붙이고 써보세요. 우와! 무서운 마스크예요. 오싹하면서 동시에 멋지기도 하네요. 다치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만 조심하세요. 다음 아이디어입니다. 두꺼운 핑크 치마와 긴 핑크 그물망을 준비해요. 그물망을 접고 끝을 묶어주세요. 같은 공간을 유지하면서 계속 묶어준 다음 치마에 붙여줍니다. 여러 겹으로 붙여주세요. 이제 입어볼게요. 저게 누구죠? 핑키파이? 솜사탕? 마시멜로 퀸? 아니면 그냥 핑크색 스펀지인가요? 이 코스튬을 뭐라 부르면 좋을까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번엔 초커와 고무 뱀이 필요해요. 뱀을 여러 조각으로 자르고 초커 위에 붙여주세요. 그건 뭔가요? 데스노트? 그냥 뱀이 든 상자예요. 자, 이리로 오렴 얘들아. 초커를 착용하면 목에 뱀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네요. 뱀의 여왕 같아요. 우와, 스, 스, 징그러워요. 다음 아이디어는 반쪽짜리 플라스틱 공과 물속 그림을 준비하세요. 동그라미를 본뜨고 여분을 남겨서 잘라주세요. 색이 들어간 돌멩이와 가짜 미역을 준비하고 플라스틱 속에 붙여주세요. 미역도요. 바닷속 생물들로 꾸미고 물고기도 달아줄게요. 바닷속 그림을 붙이고 여분을 잘라주세요. 동그란 아쿠아리움이 되었네요. 뒤에 고무밴드를 붙여주세요. 물고기 좀 먹어봐. 어머, 너무 많이 먹어서 뱃속에 아쿠아리움이 생겼어요. 아쿠아걸, 뱃속이 아주 가득 차 있네요. 아니, 아름다워요.
코트에 단추가 떨어졌어요. 어디에 붙이면 좋을까요? 여기가 좋겠네요. 아야! 오늘 나쁜 일이 다 일어나나 봐요. 그리고 갑자기 왜 어두워졌죠? 눈이 잘 안 보이는데. 동그란 안경과 검정 폼지를 준비하세요. 폼지로 렌즈 크기에 맞춰서 동그라미와 링 모양을 자르고 동그라미 위에 링을 붙일게요. 구멍 4개를 뚫어서 단추를 만들고 렌즈 위에 붙여줍니다. 안경테는 파운데이션으로 칠해서 안 보이도록 해줘요. 오, 무섭네요. 눈 대신 보이는 단추에 친구들이 놀랄 거예요. 코스튬과 마스크들이 마음에 드셨나요? 이번 할로윈 때 어떤 복장을 입을 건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더 재밌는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